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V60과 GV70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대는 전기차고 한 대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최대한 비교할 수 있는 만큼만 비교하도록 할게요. 우선 두 차량의 모델 구성을 보면요. 제네시스 GV60은 스탠다드 2륜, 스탠다드 4륜, 퍼포먼스 4륜 모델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가격은 전기차 세제 혜택을 적용했을 때 스탠다드 2륜이 5,990만원으로 시작을 하고 퍼포먼스 4륜이 6,976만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스탠다드 4륜 이상부터는 6천만원이 넘어가서 전기차 보조금을 50%밖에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제네시스 GV70은 가솔린 2.5 터보, 디젤 2.2, 가솔린 3.5 터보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가솔린 2.5 터보가 4,791만원으로 시작을 하고 가솔린 3.5 터보가 5,724만원으로 시작을 합니다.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기본 모델 기준으로 GV60이 1,199만원이 더 비쌉니다. 보조금을 적용하게 되면 금액 차이는 줄어들 수가 있겠죠. 오늘 제가 비교를 위해서 선택한 등급과 옵션은요, 가장 인기가 많은 등급과 옵션을 선택을 했습니다. 제네시스 GV60 스탠다드 2륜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헤드업 디스플레이, 비전 루프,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1, 2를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전기차 보조금 1,000만원을 적용하면 5,706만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GV60은 가솔린 2.5 터보에 19인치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1, 파노라마 선루프, 파퓰러 패키지 1, driving assistance 패키지 2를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5,723만원입니다. 두 차량의 가격 차이는 GV70이 17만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 근데 GV60의 전기차 보조금 혜택은 2021년 기준으로 적용을 한 거라서 만약에 내년 기준으로 적용을 한다면 이 금액보다는 훨씬 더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다 입을 모아서 200만원 이상 줄어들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내년 기준으로 보면 GV70이 17만원이 더 비싼 게 아니라 183만원 정도가 저렴해질 확률이 높아요. 그 점은 감안을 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차량의 powertrain을 보면요, GV60은 전기 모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GV70은 2.5 가솔린 터보 엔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차량 모두 후륜 구동 차량이고요. 출력과 토크만 봤을 때에는 GV60보다는 GV70이 훨씬 더 높은 모습입니다. GV60도 사륜 모델을 선택을 하게 되면 출력과 토크를 굉장히 많이 높일 수가 있는데 아쉽게도 전기차 보조금 혜택 때문에 사륜을 선택을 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두 차량의 실내 인테리어를 비교를 해보면요, 인테리어는 호불호의 영역이기 때문에 각자의 취향에 맞게 우위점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대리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인테리어는 GV70이 조금 더 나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디자인을 떠나서 소재 자체가 GV70이 가죽 소재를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우위점을 뽑으라면 저는 GV70을 뽑을 것 같고요. 그리고 GV60과의 옵션 차이를 비교를 해보면요, GV60에는 실외 V2L 커넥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GV60의 전기를 자유롭게 끌어다 쓸 수가 있고요. 아웃도어 패키지를 선택하게 되면 실내에도 V2L 커넥터가 적용이 됩니다.
동승석 디퓨저라고 해가지고 향기가 나는 디퓨저를 넣을 수 있는 모듈도 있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페이스 커넥트라고 해가지고 안면 인식을 통해서 문을 열어주는 기능도 있는데 아쉽게도 그 기능은 스탠다드 2륜에는 빠져 있습니다. 스탠다드 4륜부터 적용이 되고요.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GV60은 뱅앤올룹슨 사운드가 들어가게 되고요. GV70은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세세한 옵션 차이를 비교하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옵션을 공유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옵션의 금액도 그렇고 옵션의 기능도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두 차량의 크기 차이를 보면요. 일단 길이는 GV70이 20cm나 더 긴 모습입니다. GV70이 SUV라서 세단에 비해서는 전장이 짧은 편이기는 한데 GV60하고 비교하니까 오히려 훨씬 더 긴 모습이죠. GV60의 전장은 EV6와 비교했을 때에도 굉장히 짧게 출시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어쨌든 굳이 크기 차이를 따지자면 GV70이 크다고 보는 게 맞겠죠. 안에 실내 공간은 두 차량 모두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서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제 두 차량의 유지비를 살펴볼 텐데 유지비 계산은 일시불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두 차량의 자동차 세금을 보면요. 자동차 세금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납니다. GV70이 1년차 자동차세가 52만원 정도가 더 비싸고요. 감면을 시작하는 3년차 자동차세는 48만원 정도가 더 비싼 모습이네요. GV60은 전기차기 때문에 자동차 세금이 13만원으로 고정이 되어 있고요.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은 GV70이 240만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 그리고 두 차량의 취등록세를 살펴보면요. 차량 공장가의 7%로 책정을 했을 때 부대비용 4만원을 포함해서 제네시스 GV60이 338만원, GV70이 395만원의 취등록세를 납부하게 되고요. GV60은 전기차기 때문에 140만원의 취등록세 감면 혜택을 적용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최종 가격은 GV70의 취등록세가 56만원이나 더 비싼 모습이네요. 다음에 이제 자동차 보험료를 보면요. 대물 10억 지정 만 30세 이상 기준으로 봤을 때 GV60이 93만원, GV70이 96만원의 보험료를 납부하게 되고요. 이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두 차량의 보험료 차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GV70의 보험료가 2만원 정도가 더 비싸기는 한데 대세에 지장을 줄 만큼 엄청난 차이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두 차량의 연비를 살펴보면요. GV60은 19인치 이륜 기준으로 5.1km의 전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GV70은 19인치 이륜 기준으로 10km의 연비를 가지고 있고요. 차량 일자 기준 환경부 급속 충전기의 가격은 292원이고요. 휘발유의 가격은 1804원입니다. 휘발유는 근래 들어 최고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차량의 1년치 연료비를 계산을 해보면요. 1년에 1만 5천 주행했다고 가정했을 때 GV70의 연료비가 184만원 정도가 더 비싸고요. 5년으로 계산을 해보면 922만원이 비싼 모습이네요. 일단 이 가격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환경부 급속 충전기가 아니라 완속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금액보다 충전 비용은 훨씬 더 줄어들게 됩니다. 반대로 사설업체의 급속 충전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 충전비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GV70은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고급유를 세팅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고급유를 넣었다면 이 가격보다 35만원 정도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두 차량 모두 연료비의 변동 여부는 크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그냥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GV70 기준으로 5년간의 운영비 차이를 계산을 해보면요. 차량 가격 차이를 포함을 했고요. 연료비는 1년에 1만 5천 주행했다고 가정을 했습니다. 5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GV70이 1247만원의 비용을 추가로 사용하게 되고요. 월납입료로 계산을 해보면 한 달에 20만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가격 안에는 차량 고장 수리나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은 빠졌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고차 감가 부분도 빠졌어요. gv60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라서 엔진오일 같은 것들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기타 소모품 비용까지 포함을 한다면 5년 기준으로 적어도 100만원 이상은 더 차이가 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초기 지출 비용인 차량 가격하고 취등록세를 빼고 운영비 부분만 살펴보면요. 5년간 사용하게 되는 운영비는 GV70이 1173만원이 더 비싸고요. 월 납입료로 계산을 해보면 월 납입료는 19만 5천원 정도가 더 비싼 모습이네요. 만약에 10년을 운행한다고 가정을 하면 두 차량의 유지비 차이는 적어도 2천만원 이상은 난다고 보는 게 맞겠죠. 경제성만 보면 당연히 전기차가 유리합니다. 하지만 이제 다른 부분들도 같이 감안을 해주셔야겠죠. 예를 들면 충전 상황이나 고장에 따른 리스크 이런 것들도 같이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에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